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군 남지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한 삼, 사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접근성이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전원주택은 주차도 편리하고 넓은 텃밭 공간이 있으면서 가장 좋은 점은 기존 마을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주민들 텃세 걱정이 없는 아주 위치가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먼저 집 앞에 있는 넓은 텃밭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텃밭 공간이 대략 한 사오십 평은 안 되겠나 이렇게 짐작해 봅니다. 이제는 주택 쪽으로 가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차 공간이 있고 텃밭보다 한 일 미터 이상 높게 이렇게 석축을 하였습니다. 계단을 몇 계단 걸어 올라오면은 주택 좌측편에 이렇게 잔디마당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 위에는 자그마한 창고 및 커다란 물탱크가 설치되어 있고 예쁜 조경수가 몇 그루 심겨져 있습니다. 주택 뒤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동산 같은 낮은 야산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주택 뒤편 모습입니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 전원주택, 좋은 점은 또 남쪽으로 이렇게 넓은 들판이 형성되어 있어 막힘이 없어서 전망이 아주 좋은 게 큰 장점입니다. 하루 종일 햇볕도 잘 들어옵니다. 주택 내부 들어가기 전에 먼저 건물 앞에 있는 마당 모습을 잠시 보겠습니다. 지금은 주택 안쪽으로 들어와서 또 들어오는 출입구 쪽으로 잠시 앞마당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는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주택 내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건물 맨 앞쪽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잠시 베란다에서 또 남쪽으로 아름다운 뷰를 한번 보겠습니다. 햇볕이 하루 종일 잘 드는 집입니다. 이제는 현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좌측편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커다란 거실이 먼저 나옵니다. 구조는 방 둘, 거실, 주방, 화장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평은 스물여덟 평이고 근령은 한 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입니다. 먼저 출입구 좌측편에 있는 큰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개농이 들어있고 좌우로 창문이 있어서 아주 밝고 햇볕도 잘 들어오는 큰 방 모습입니다.
큰 방 쪽에서 안쪽으로 거실 모습을 또 잠시 보겠습니다. 거실이 넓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이렇게 중문이 있어서 음식 냄새를 차단할 수 있고 주방 공간도 넉넉합니다. 맨 좌측편에 이렇게 진열장이 있으면서 흰색으로 깔끔하게 주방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맞은편 쪽에 큰 창이 있어서 또 통풍도 잘 되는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에서 거실 출입구 쪽으로 잠시 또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는 화장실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 겸 화장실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화장실이 넓고 깨끗하며 공간이 넓어서 샤워하기도 아주 편리한 넉넉한 공간입니다. 이제는 맨 안쪽 방 두 칸 중에 조금 작은 두 번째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운동기구가 또 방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방도 또 동쪽으로 창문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시원하고 통풍도 잘 되고 좋습니다. 거실 안쪽에서 전체 내부 모습을 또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구조는 방 둘, 화장실, 주방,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평은 스물여덟 평, 건령은 오 년 되었습니다. 대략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토지 면적은 이백 평, 스물여덟 평 경량철골 주택이 한 동 있으며 집 앞에 넓은 텃밭이 구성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남쪽으로 훤하게 트여서 전망도 좋고 햇볕도 잘 들어옵니다. 좌우로 이웃집이 두 집 있기 때문에 무섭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